당 대표가 위원장을 맡아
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미 증시 오늘 새벽 다우는 오르고 나스닥은 하락 마감했습니다. 우리 증시 오늘 낮에 종합 코스닥 함께 올랐습니다. 저는 이 와중에 네 가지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디케이앤디, 아이마켓코리아, 에스엔텍, 한국항공우주가 그것입니다. 짧은 차트를 보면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아파트 분양권 불법 거래와 무등록 중개행위,
디케이앤디와 아이마켓코리아는 살짝 상승하는 것이 보이고, 에스엔텍 상승, 한국항공우주 예, 상승인데, 여기서 보이는 짧은 차트는 사실 왜곡된 것입니다. 긴 차트를 보아야 그 흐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큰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더기 가청 취준 사태도 불러올 수 있다며 수요자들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거래량을 살리겠습니다.
마이스터고로 전환을 희망하는 세종의 한 고등학교가 심사기관이 소개한
네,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볼 것은 끝 종목이 아니라 앞 종목이죠. 디케이앤디 상승 강세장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컨설팅 업체를 소개받고
아이마켓코리아도
컨설팅 비용으로 일반적인 사례보다 계약서에
이것은 예, 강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 같은 사실을 접한 심사기관이 업체를 학교에 소개해주는 행위가
에스엔텍 강세죠. 한국항공우주,
교육부에 보고했으며 현재 감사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안다고.
네, 이것은 예, 약보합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걸 그냥 보합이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되고요. 네, 이제 거래량은 제외하고 분석을 하겠습니다. 지표 분석인데요. 열 개의 프레임을 가지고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파라시스템입니다. parabolic과 에이디엑스, 디엠아이를 역, 역, 엮는 예, 분석입니다. 파라시스템, parabolic, 그리고 에이디엑스를 봅니다. 에이디엑스 예, 하락하고 있죠. 한국항공우주. 근데 이건 우리가 볼 게 아니라 디케이엔디부터 봅니다. 디케이앤디. 예, 디케이앤디 예, 강세장입니다. 다음 아이마켓코리아, 예, 이것은 예, 강세, 강세장인데요. 흐름을 보아서 강보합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다음 에스엔텍
뭐야?
에스엔텍 역시 강세장입니다. 강세. 한국항공우주, 이것은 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보합. 네, 다음은 볼린저 밴드입니다.
따뜻한 남서풍과 함께 수증기가 가장 강하게 불어주는 삼십일 일 밤부터 새벽 사이에
네, 한국항공우주는 예, 거, 거 뜨긴 뜨는데 이걸 먼저 할 게 아니라 디케이엔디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 디케이앤디 강세죠. 엠에이씨디도 강세입니다. 아이마켓코리아, 네, 아이마켓코리아
부산 해운대 해수욕장부터 강원도 속초 해수욕장까지
보합장이죠. 음, 강보합장입니다. 에스엔텍, 음, 이건 강세장이죠. 한국항공우주, 네, 이것도 음, 보합장 정도가 되겠습니다. 오히려 강보합 좀 되겠는데요. 하지만 여기서는 보합장을 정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분석을 했고요. 일목균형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stochastic slow를 같이 붙여봅니다. 네, 이렇게 우선 디케이엔디를 봅니다. 디케이앤디 네, 강세장이죠. 아이마켓코리아 강보합입니다. 에스엔텍 이것은 강세장입니다. 한국항공우주 네, 보합입니다.
이렇게 일목균형표를 봤고요. 다음 지표는 디엠에이입니다. 계속 가격 지표를 보고 있는데요. 뭐 사실 가격 지표들이 상당히 더 많습니다. 모멘, 아니, 모멘텀 지표와 더불어 가장 많은 것이 가격 지표입니다. 디엠에이 상승 중인데요. 하나 더, 예, 디케이앤디 상승장이고요. 여기에서 우리는 엠에프아이를 같이 봅니다. 예, 강세장이죠. 디케이앤디 강세장입니다. 아이마켓코리아, 예, 이것도 강보합이고요. 에스엔텍, 이것은 강세입니다. 강세. 한국항공우주, 예, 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보합. 아까부터 계속 한국항공우주가 예, 보합일지 상승일지가 헷갈리겠는데 이것은 조금 더 분석을 해봐야 알겠습니다. 자, 다음 삼선전환도입니다. 삼선전환도 일단 디케이엔디를 봅니다. 상승이죠. 그런데 엠에이씨디도 상승입니다. 그래서 강세장이죠. 아이마켓코리아 예, 하락했습니다. 그런데 그 엠에이씨디도, 엠에이씨디는 살짝 올랐습니다. 그래서 강보합 정도가 되겠습니다. 에스엔텍 예, 강세장이죠. 한국항공우주 예, 살짝 올랐는데 음, 한국, 한, 한국항공우주의 그 삼, 삼선전환도 살짝 올랐는데 엠에이씨디도 살짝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음, 강보합, 적어도 강보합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 확인할 게 있는데요. 뭐냐면 엠에이씨디가 애매합니다. 기록을 안 해놔서 추세지표의 엠에이씨디 아, 맞네요. 상승. 그래서 한국항공우주는 강보합이 되겠습니다. 현재 위치는 그렇습니다. 다음은 소나입니다. 소나. 소나 엔트릭스. 소나 엔트릭스. 네, 일단 디케이앤디, 네, 강세죠. 강세. 아이마켓코리아 강보합, 네, 강보합 정도 된 게 맞습니다. 에스엔텍, 오, 이거는 강세장입니다. 한국항공우주, 음, 강보합 맞습니다. 네, 이렇게 봤고요. 다음 오십이 주 신고가인가? 아닙니다. 이평선 정별 있는가? 예, 전부, 전부 다, 그러니까 네 종목 모두 다 이평선 정별 상태입니다. 다음 역시계 곡선 엠에이씨디입니다.
일정에 소화할 예정입니다. 일정은 안 됐지만 삼 일 미국 한미일 외교장관 회담의 성사
역시계 곡선 우리는 디케이엔디부터 봅니다. 디케이앤디, 예, 강세장입니다. 예, 매수, 매수 시그널입니다. 매수, 매수 지속이죠. 매수 지속 시그널. 강세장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아이마켓코리아, 이것도 강세입니다. 강세. 에스엔텍, 에스엔텍, 예, 강세장이고요. 한국항공우주, 네, 이거는 살짝 강세장인데요. 예, 그 폭이 좀, 그 상승한 그, 그 거리가 짧기 때문에, 예, 크게 볼 수는 없고 그냥 강보합 정도가 맞는 것 같습니다. 한국항공우주 강보합 정도가 됩니다.
인도태평양 전략이나
예, 다음은 열 개 프레임 마지막 피엔에프 차트입니다. 이것인데요. 이것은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것을 볼 때는 늘 목표가를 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디케이앤디 구천 원, 아이마켓코리아 만 사천이백 원, 에스엔텍 만 이천 원, 한국항공우주 사만 이천칠백 원 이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기록해 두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다음은 한국항공우주, 아니, 음, 재무 분석을 좀 하겠습니다. 재무 분석. 예. 우선 첫 번째 디케이엔디부터 봅니다. 디케이엔디의 재무표입니다. 현재 저평가되어 있고요. 아이마켓코리아 이것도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에스엔텍 이것은 예, overshooting된 느낌이 있습니다. 한국항공우주 역시 예, 이것은 overshooting된 느낌이 있습니다. 예, overshooting 되어 있습니다. 이 지금 이제 여기까지고요. 그 정리를 하겠습니다. 디케이앤디 구천 원 강세장 저평가, 아이마켓코리아 만 사천이백 원 강보합 저평가, 에스엔텍 만 이천 원 강세장 고평가 overshooting, 한국항공우주 사만 이천칠백 원 강보합의 overshooting. 투자에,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매너입니다. 특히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였습니다.